이번에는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눈 건강에 관한 사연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선생님, 50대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네.
이분이 언제부턴가 속눈썹이 빠지기 시작하면서요, 눈 주변에는 눈곱도 끼기 시작하고 비늘 같은 비듬이 좀 보이기도 하고요.
네.
어떨 때는 하얀 뭐 이런 이물질 같은 것도 눈에 발견되기도 한답니다.
네, 네.
이분이 지금 굉장히 걱정이 심해요. 이거 눈병입니까?
아니, 눈병은 아니고요. 전형적인 안검염입니다.
안검염이요?
네. 쉽게 말하면 눈꺼풀에 생기는 염증인데요. 그게 생기면은 염증 때문에 눈썹이 빠지기도 하고 마치 머리에 있는 비듬처럼 피부 각질이 일어나면서 하얀 게 묻는 거거든요.
네.
눈 치료제로서 눈을 닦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로 조금 관리만 해주시면 쉽게 다 해결할 수 있는 질환들입니다.
치료도 길게 가는 건 아니겠죠?
치료는 근데 개인 위생이니까 좀 관리를 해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안 하면은 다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하고는 가끔씩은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60대 어머니를 둔 아드님의 사연입니다. 60대 어머니는요, 눈물 흘림 질환을 지금 앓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제 눈에 자꾸 가렵고 눈물을 흘리다 보니까 눈을 비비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눈 주변에 염증이 자꾸 발생한대요. 이 아드님의 최고의 걱정은 딴 거보다 눈동자에 영향이 주지는 않을까, 염증이 또 이렇게 옮겨가지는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고 있거든요.
네. 네.
선생님 의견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눈물 흘린 질환, 눈물 흘림보다는 손을 대서 닦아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도 꽤 많습니다.
2차 질환이라 오염?
네, 본인들은 깨끗하게 한다고 수건을 닦거나 손수건을 갖고 다니면서 자꾸 닦는데요. 그게 너무 자극이 돼서 피부가 붉게 일어나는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눈물이 나면은 세수를 해서 씻는 게 가장 좋지만 집에 있을 때는 가능하지 밖에 나가서는 불가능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때그때 계속 씻는다는 것도.
맞아요. 그래서 자꾸 손을 대다 보면은 주변에 염증이 더 커지고 2차적인 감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손을 대는 건 좋지는 않고요. 눈물 흘림 자체만으로는 눈의 시력이나 이런 문제를 야기하지는 않지만 염증이 발생한다면은 눈 전체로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위생상 손을 대지 않고 씻거나 아니면 안약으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많이 불편하네요.
네, 불편하죠.
그러니까 우리 보통 습관적으로 무의식 중에 손이 가버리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60대 어머님도 눈물이 나오거나 자꾸 이렇게 찝찝하니까 손이 계속 가는데.
휴지로 많이 닦으시는데 그런 분들 다 여기 헐어 있어요. 좋지 않죠.
이번 사연은 20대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2년 전에 쌍꺼풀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근데 쌍꺼풀 수술을 할 때 눈 밑 트임 수술도 함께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수술 이후에요, 자꾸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시력까지 떨어지는 걸 느낀다고 합니다. 이거 부작용입니까?
실제로 눈밑 트임 또는 옆 트임을 하고 나서 눈물을 흘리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눈밑 트임하면 눈을 커지게 하는 건 좋지만 이게 후천적으로 눈이 커지는 거잖아요. 눈에 보호가 덜 되고 눈이 다 안 감기기 때문에 눈물이 노출이 돼서, 눈이 노출돼서 문제가 생겨서 시력이 떨어진 경우도 흔하고요. 눈물 자체도 눈물 길로 흘러야 되는데 넓어진 길 때문에 고여있는 문제가 생깁니다.
눈물이 고여 있다고요?
네.
빠져나가지 못하고 고여있는 문제가 생기죠. 특히나 옆트임을 하면은 가끔씩 옆쪽에 눈물샘이 있는데 그 눈물이 빠져나온 길 자체가 이동이 되면서 눈으로 가지 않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간혹 그런 경우를 봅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는 직접 오셔서 혹시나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